자, 들어가기 전에 원어사전 먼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여기 디다스코, 가르치다라는 그 단어가 나오는데요. 뭐 십삼에서 십칠 절 사이에 나오는 그 단어들을 다 먼저 조사하고 본문 한 구절 한 구절 들어가겠습니다. 가르치다는 디다스코라는 뜻인데 주요 그 의미는 받아들이기 위해 반복해서 손을 뻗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는 좀 반복해서 어 이렇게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또 많이 필요함을 보게 되죠. 그리고 레위인, 레위가 이렇게 나옵니다. 레위는 음, 결합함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 사복음서 중에서 마태복음을 한 제작한 저자이죠. 근데 레위의 그 치부가 드러나고 있어요. 아, 레위는 지금 현장의 본문을 보면 아, 세리의 그런 일을 감당하고 있죠. 지금 우리 우리나라에서 그 예를 들자면 일본 앞잡이의 그 조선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일본의 그런 권력의 힘을 빌어서 조선인으로서 조선인들을 압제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나라 말하자면. 그래서 이 세리, 이 마태, 이 레위는 어, 유대인으로서 로마인의 앞잡이가 되어서 그 유대인을 압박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그런 치부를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을 통해서 과감하게 이 사람이 치부를 드러내는 것은 연약한 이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시고 그를 변화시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인자하심 보이시기 위해서 이렇게 레위의 그런 치부의 그런 현장을 보여주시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관, 텔로니온이라는 뜻으로 그 그런 많은 세금을 걷어들이는 곳입니다. 제가 그전에도 이야기하셨듯이 어, 갈릴리의 우측에는 왕의 대로가 있어요. 그리고 서쪽에는 아랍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바닷길로 그런 지나다니는 그런 교통의 요지라 그랬죠. 갈릴리가. 그래서 왕이 있고 또 군사들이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군사적 요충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많은 여러 가지 세금을 걷었는데, 세금을 걷어들이는 거는 마차가 지나갈 때 크기에 따라서, 배가 지나갈 때 크기에 따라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그런 역할을 했죠. 그럼을 통해서 팍스 로마, 로마가 평화적인 세계를 유지하는 데에 그런 많은 도움을 끌어들이는 데 사용이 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죄 있는, 이 죄는 하마르톨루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뭐 도, 두 번째가 도덕적 결함과 어, 실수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첫 번째로는 지적인 열등과 부족, 어, 그런 보기로 불충분한 교육 때문에 이렇게 죄를 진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를 짓는 것이 도덕적인 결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지적인 열등과 부족. 아, 솔직히, 솔직히 그래 성경에서도 우리가 뭐 도덕적으로 굉장히 열심히 한다 그래도 성경적인 지식을 제대로 갖추지 못했을 때에 죄를 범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그전에도 계속 설명을 하였듯이 오직 믿음이라는 것을 좀 오해를 해서 구원파, 나는 뭐 믿기만 하면은 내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 어, 장로교회, 개신교회에 굉장히 많이 퍼진 사상이라는 것이죠. 제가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자면, 그 오직 믿음이라는 걸 주장했던 그 루터는 나중에 십 년 뒤에는 유대인의 거짓말이라는 그런 책 저서를 통해서 유대인들을 회당에서 내어 쫓고 핍박하고 나라에서도 쫓고 뭐 예, 학살하라는 그런 책을 펴낸 적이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가 종교개혁을 할 때 그 성당에는 부조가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다 그래요. 굉장히 유대인을 멸시하는 그런 부조 그, 그 동상이 있는데 돼지가 있어요. 돼지의 그런 암컷의 그 모유를 먹는 유대인의 어린아이들의 그런 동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런 같은 인간이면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하나님 주신 소명은 생각지 않고 유대인을 그렇게 미워하고 증오하는 동상까지 거기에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오직 믿음이라는 것이 사랑이 아닌 그런 종교적인 믿음으로 변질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변질된 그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로마서에서 강조하는 행위, 그런 율법적인 행위와 야고보서에서 강조하는 참된 믿음의 결과인 사랑을, 사랑의 행위를 동일시했기 때문에 이러한 비참한 결과를 어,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똑같은 행위라고 여겼기 때문에 율법적으로 우리가 자꾸 의롭다고 하면, 뭐 양과 소의 제사를 우리가 의롭다라고 하면 그것은 바로 죄죠. 우리가 율법으로 의롭게 하기 때문에 그거를 사랑으로 적용시켜버리면 엄청난 결과가 나오고 그래요. 내가 사랑을 행하고 선행을 행하면 그것이 율법이기 때문에 죄라는 뜻, 그렇게 오해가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참된 믿음의 결과인 사랑과 로마서에서 강조하는 양과 소의 제사의 그런 행위는 분명히 갈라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도 이야기하였듯이 어, 그 할례나 무할례가 소용이 없으되 오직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라고 했어요. 그 사랑과 믿음이 분리되지 않다라 그러죠. 사랑과 아, 믿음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을 가진 자는 사랑의 열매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맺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직 믿음에 대해서 오해하는 그런 지적 부족함으로 아, 비참한 결과를 이렇게 세계 이 차 대전까지도 일으켰죠. 히틀러가 그것이 본따서. 그래서 그 유태인들의 장교들이 그 군사 재판을 받을 때 패전에서 이 차 대전 패전 군사 재판을 받을 때 우리는 루터의 후손이다. 유, 유대인들을 그렇게 죽이라고 어, 루터가 강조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에 따랐을 뿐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얼마나 오직 믿음이 변질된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지적인 부족함으로 우리가 또 죄악을 범하고 있는 것 하나는 무당방언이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나 우리나라 교회에 만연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얘기를 하면 거의 뭐 듣는 사람들, 목회자나 성도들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저한테 욕을 해요. 아, 그것은 우리가 원어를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계 교회사를 제대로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비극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에 가지고 있는 고린도전서 십사 장은 어, 그 글로사라 그래서 외국어말을 의미하고 있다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이상한 소리를 내는 무당 방언은 글로솔라리아라고 하는데, 성경에 아무리 찾아도 그런 단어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는 절대 이상한 소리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 절대 아니라고, 질서 있는 기도만이 어, 기도라라고 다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것이 하나 있다라면 어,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죠. 어, 바톨로게오라 그래서 중언부언, 너, 너희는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해서 기도하지 말라 그랬어요. 중언부언, 이게 무당방언처럼 이상한 소리라는 같은 소리를 반복하는 건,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는 질서 있는 기도가 아니고 막 이상한 무질서하게 막 그 무질서한 건 뭐예요? 질서 있는 건 하나님이야, 무질서 있는 건 사탄이겠죠. 사탄은 무질서하기 때문에 무질서하게 막 기도를 하는 것이 이방인들의 기도였어요. 그래서 그걸 하지 말라 그랬는데 우리나라에 그 잘못 적용을 했다라는 것이죠. 어, 세계 교회사 역사에서는 델피 신전에서 그 글로솔라리아 그래서 그런 이상한 무당방언을 해서 어, 페르시아와 그리스의 전쟁에서 페르시아와 전쟁을 하지 말라는 그런 신전 정치를 예를 들었죠. 그래서 잘못된 계시를 받아서 페르시아와 싸우지 않고 삼백 명의 병사가 나와서 굉장히 비참한 결과를 맞았다. 뭐 승리하는 것도 있겠지만 세계 교회사적으로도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방언이 들어온 그 경위는 천구백이십칠 년 김성도라는 그런 에, 통일교의 원조예요. 네 가지 교리를 만든 사람이죠. 그 사람은 친구인 어, 유명화라는 여인이 있어요. 이 둘이서 우리나라의 모든 이단의 뿌리를 만든 그런 두 사람인데, 뭐 박태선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만희부터 시작해가지고 통일교 모든 이단들의 뿌리가 두 사람이에요. 그 유명화라는 여인은 우리나라의 전국을 돌면서 무당방을 하면서 이것이 방언을, 이것이, 어, 계시를 받는 것이다. 저기 성령을 받는 것이다라고 거짓 이렇게 흥보를 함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자연스럽게 들어왔다는 것이. 이 두 가지 것, 지적인 부족함으로 오히려 우리가 죄를 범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올바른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십삼, 십사 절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십삼 절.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그러죠. 자, 예수님이 참 복음을 전거할 때에 바닷가에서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바닷가에 전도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쉽게 할지 모르지만 뭔가 특이한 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회당에서나 증거를 하거나 또한 그 유대인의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증거하지 않고 바닷가에서 이게 무작위로 증거하는 건 뭔가 다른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회당이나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증거했다라면, 에, 숫자적인, 숫자적인 제한이 있어요. 건물이 좀 좁기 때문에 아무리 넓어도 숫자적인 제한이 있고 계층적인 또 제한이 있다라는 것이죠. 유대인들만 좀 복음을 더 접하게 되지 않나, 않나. 근데도 불구하고 이 바닷가에서 전한다면, 갈릴리 바닷가에서 전거를 한다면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자, 굉장히 그 바닷가는 넓기 때문에 숫자적인 제한이 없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다는 것, 숫자적 제한이 없다는 것. 두 번째는 계층, 계층의 제한이 없겠죠. 유대인이든 갈릴리 사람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이 없어요. 갈릴리 지역은 모든 열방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그런 교통의 요충지라 그랬죠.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접할 수 있었고 남녀노소의 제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린이들도 어, 들어와서 들을 수 있다는 세 가지, 숫자적 제한이 없고 계층의 제한이 없고 남녀노소의 제한이 없는 그런 바닷가에서 증거하고 소리가 잘 들리도록 낮에 전했죠. 바람이 해풍이 불어서 예수님의 목소리를 그 사람들에게 쫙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어, 넓게 더 많은 사람이 증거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외모를 안 보고, 아, 지금 하나님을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고 하는 모든 그런 선을 쫓, 쫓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증거했다는 것이죠. 관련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삼십오 절 보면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함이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절 보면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히 대하지 말라. 예수님은 차별하지 않으시고 겸손한 마음만 있으면 누구든지 주님을 어, 받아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본문에 나오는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이 아무리 나쁜 사람 이랄지라도 겸손한 마음으로 변화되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바울이죠. 십사 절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자, 레위가 이 소명에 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그 전에도 뭐 여러 사람의 제자를 그 취했지만 점점 좀 많은 제자들을 취하고 있어요. 소수의 제자만 있어도 되는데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제자를 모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예수님은 자, 이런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왜 이렇게 하나님이 더 많은 사람들이 어, 천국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이유는, 비유를 들자면 그 배라든지 비행기라든지 먼 여행을 떠날 때 작은 비행기보다, 작은 배보다 커다란 배가 또 커다란 비행기를 타고 갔을 때 더 즐겁고 보호와 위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천국 여행을 향한 그런 길을 향하기 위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주님이 이렇게 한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그렇다고 해서 뭐 대형교회가 항상 좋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 리더가 제대로 바르지 못하면은 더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패망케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리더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더 많은 소명자들을 이끌어 모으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런 소명을 자로서 모으는 그런 하나님의 이러한 선한 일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말을 드리자면 뭐 저에게도 있겠고, 저만이 아니고 아, 지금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우리들에게도, 아, 자매님들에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매님도 이 소명을 받아서 우리 주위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들을 전도해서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소명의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하고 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 이사야서 육 장 팔 절 보면 소명자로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죠. 그리고 위에 잘 읽어드리자면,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주소서 하였더니라고 했죠.
아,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서 이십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어, 참된 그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이에 그 심령이 잘 담겨져 있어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어딜 간에 답답한 마음이 있어요. 저, 저 영혼들을 내가 구원하기 위해서 말을 해야 되는데 용기가 없어서 선포하지 못할 때가 있죠. 이것이 진짜 성령을 받은 자, 진짜 믿음을 가진 자의 심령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자들은 어, 저뿐만 아니고 누구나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만인 제사장에 의해서 어, 자매님도 소명을 받고 누구든 소명을 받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들이여 거룩한 나라여 그의 소유가 된 아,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죠. 어, 우리는 만인 제사장 언론으로서 누구나 복음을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자, 먼저 잠깐.